네, 어, 대한민국의 금기를 깨기 위한 입법 정책 관련된 기자회견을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조국혁신당 최고위원 후보 기호 이 번 국회의원 정춘생입니다. 오늘 조국혁신당 비상대책위원회가 성평등과 인권 모두의 존엄 실현을 위한 네 번째 뉴파티 비전을 발표했습니다. 생활동반자법, 보편적 차별금지법, 안전한 임신 중단 법제화, 비동의 강간죄 도입, 교제폭력처벌법 제정, 성평등 임금공시제 도입 등 육 대 과제를 제안했습니다. 오랫동안 논란이 큰 사안이라는 이유로 외면받으며 정치의 후순위로 밀려났던 과제들입니다. 이 비전들을 실제 법안으로 준비해온 사람으로서 이번 발표를 진심으로 누구보다 뜨겁게 환영합니다. 오늘의 비전 선언은 제가 직접 준비해온 입법의 연장선이자 조국혁신당이 반드시 나아가야 할 방향이라고 확신합니다. 지난해 칠월 저는 교제폭력처벌법을 대표 발의했습니다. 법안 통과를 위한 토론회를 직접 주최하고 관계부처와 지속적으로 협의하며 전문가들과 머리를 맞대어 왔습니다. 더 넓은 사회적 공감대를 만들기 위해 현장의 목소리도 꾸준히 청취해 왔습니다. 비동의 간음죄 도입 역시 더 이상 미룰 수 없는 과제입니다. 유엔 여성차별철폐위원회는 대한민국의 형법 제이백구십칠 조의 강간죄를 폭행과 협박이 아닌 동의 여부를 중심으로 개정할 것을 권고한 바 있고, 유엔 자유권위원회 역시 모든 형태의 강간을 동의 부재에 따라 정의할 것을 권고했습니다. 국제인권기준은 동의 없는 성관계를 강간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형법은 강간죄를 폭행 협박 요건과 결부해 규정하고 있습니다. 폭행이나 협박 입증의 책임을 피해자가 져야 합니다. 폭행이나 협박이 없더라도 동의 없는 성관계는 분명한 폭력이고 성적 자기결정권의 침해입니다. 저는 올해 삼월 동의 여부를 기반으로 한 강간 정의의 내용을 담은 형법 개정안을 성안하였으나 아직까지 공동 발의 십 인을 채우지 못했습니다. 이천십구 년 헌법 불합치 판결을 받은 낙태죄 후속 입법도 더 이상 미룰 수 없는 과제입니다. 형법상 낙태죄를 폐지해야 합니다. 또한 안전한 의료 환경에서 임신 중단 지원을 받을 수 있도록 모자보건법 개정도 필요합니다. 이 법안 역시 지난 유월 성안을 마쳤으며 공동 발의 십 인을 채우는 대로 의안과에 제출할 예정입니다.
이와 더불어 결혼, 혈연 중심의 가족 개념을 넘어 서로를 돌보는 동반관계에 법적 개념을 부여하는 생활동반자법과 성별, 장애, 나이, 성적 지향 등 어떤 이유로도 차별받지 않는 사회를 만들기 위한 포괄적 차별금지법 역시 지난 구월 입안을 시작해 법제실과의 최종 협의를 거쳐 금주 중 성안을 앞두고 있습니다. 김대중 대통령께서는 성평등 사회의 토대를 세우기 위해 거센 반대 속에서도 여성부를 창설했습니다. 노무현 대통령께서는 유림의 조직적 반대로 수십 년간 논란만 반복했던 호주제를 폐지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께서는 진정한 성평등 실현을 위해 공공분야 여성 대표성 확대를 추진했습니다. 어느 하나도 반대와 논란이 없었던 일은 없었지만 가야 할 길을 외면하지 않고 걸어간 덕분에 사회는 한 걸음 더 진일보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 조국혁신당 역시 정치권이 외면해온 불편한 의제를 정면으로 다려, 다뤄야 합니다. 논란이 무섭다는 이유로, 반발이 두렵다는 이유로 사안을 회피하는 것은 조국혁신당의 정신에 부합하지 않습니다. 관습과 편견을 깨뜨리고 사각지대의 국민 한 사람 한 사람을 제도 안으로 따뜻하게 품어야 합니다. 시대의 흐름을 뒤쫓는 정치가 아니라 시대의 정신을 정책으로 실현하는 정치, 그것이 조국혁신당의 사명이자 저 정춘생의 소명입니다. 금기를 깬 용기 위에 존엄을 세우는 정치, 그 길의 맨 앞에서 국민과 함께, 당원과 함께 걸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